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에는 학생부를 통해 잘 드러나지 않은 나의 역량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예시를 통해서 어떤 주제 혹은 소재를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것이 좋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성수입니다. 음, 고삼 학생들의 기말고사가 마무리되었거나 슬슬 마무리되는 시점인데요. 이 시기에는 자기소개서에 대한 고민이 어, 되게 커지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어떤 주제나 소재를 가지고 자기소개서를 써야 할지 이런 부분이 좀 헷갈리는 그런 시기인데요. 음, 학생부 종합전형을 평가할 때에는 크게 네 가지 어, 영역을 가지고 평가한다고 하죠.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 인성 이렇게 네 가지 부분인데요. 학업 역량 같은 부분은 뭐 어떤 수치화되어 있는 성적이나 뭐 이런 것들로 많이 드러나는 편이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통해서 강조할 필요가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뭐 이미 강조가 되어 있는 하-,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인성 같은 부분은 사실 다른 학생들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좀 잘 적혀져 있는 편이기 때문에 어떤 차별점 같은 것들을 가지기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보통 학생들의 학생부를 보면은 뭐 전공 적합성 혹은 계열 적합성이라고 불리는 이런 부분 같은 것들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면모를 알 수 없는 그런 학생부를 가진 친구들이 많아요. 음, 보통 이런 부분 같은 것들을 동아리를 통해서 좀 잘 확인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있죠. 내가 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방송반 같은 동아리를 통해서 그런 학과에 대한 관심과 역량을 드러낼 수도 있고요. 뭐 어떤 내가 지원, 힐로, 지원 희망을 가지고 있던지 간에 동아리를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풀고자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동아리 활동에 대한 기록이 어, 약간은 조금 다른 방향으로 적혀져 있는 학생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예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자기소개서 내에 소재나 주제들을 작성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어, 먼저 기계공학과를 지원 희망하는 학생의 동아리 활동 내역이에요. 과학실험반이라는 동아리를 했죠. 기계공학과를 지원하는 학생의 과학실험반을 했다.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어, 실험을 설계하거나 아니면 실험 과정에 있어서의 어려움이나 아니면 그런 어려움 같은 것들을 해결하고자 하는 어떤 문제 해결력 같은 것들을 드러냄으로써 나의 어, 기계공학과 관련된 관심과 역량을 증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동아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학생의 그 기록 같은 것들은 길게 그리고 또 어떤 긍정적인 내용으로 적혀져 있기는 하지만 그것들이 기계공학과 관련된 관심과 역량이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어, 보면은 조금 찬찬히 살펴보면은 과학 실험을 진행하며 협력과 배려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다. 어, 기-, 축제 부스를 기획 및 운영 총괄하고 동아리원뿐만 아니라 학생부 선생님, 축제 참가자 등의 협업을 통해 축제를 성공적으로 마쳤다. 이를 통해 책임감과 리더십을 기를 수 있었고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다. 맡은 역할을 책임감 있게 수행한다.
음, 소통하고 단합한다. 어떤 이런 어떤 긍정적인, 어, 뉘앙스의 말들이 많이 적혀 있는 것들을 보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런 것들은 학생의 인성적인 어떤 협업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장점을 잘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은 세부 능력 특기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종합의견이라든지 이런 학생분의 다른 활동을 통해서도 상당히 많이 확인되는 부분이에요. 어느 학생에게 있어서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강조할 만한 역량, 역량은 아니라는 거죠. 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는 내가 가진 수학과 과학과 관련된 어떤 장점이 잘 기술이 되어야 됩니다. 음, 여기 보면은 과학 실험 절차에 대해 구체적인 예시를 들어가며 설명하며 어, 작은 실수가 결과에 오류킬 수 있음을 알려주어 큰 호응을 얻었다. 뭐 이런 식의 어떤 멘트 같은 것들이 적혀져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 그러면 이 학생이 동아리 활동을 자기소개서 내의 소재로 삼고 싶다 그러면 이런 어떤 인성적인 측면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이 구체적인 예시가 어떤 것들이었는지, 어떤 오류사항 같은 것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배운 점이 있다 그러면 그런 사항에 대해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어, 소재나 주제로 삼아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해야 되는 거겠죠. 다음 학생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를 지원 희망하는 학생입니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지원 희망하는 학생이 방송반의 동, 방송반이라는 동아리를 하고 있어요. 상당히 이것 역시도 그 전공과 관련된 어떤 매칭이 되는 그런 동아리 활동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보여주는 역량이 이 학생도 마찬가지로 약간 인성적인 부분에 집-, 집중되어 있어요. 뭐 책임감을 가지고 동아리를 이끌어 나갔다. 어, 부원들과 의논하면서 주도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했다. 어, 부원의 의견을 수렴하고 잘 분배해 주었다. 뭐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일 학년 부원들에게 잘 설명해 주었다. 전공 적합과 관련된 내용이라기보다는 인성과 관련된 내용이 많이 적혀져 있죠. 이 학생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 문단, 마지막 문장을 통해서는 약간은 전공과 관련된 어떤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어요. 매달 신문 스크립 활동을 하면서 시사 이슈를 알아보고 이에 대한 견해를 토론을 통해 사회에 대한 안목을 키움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이 학생이 만약에 이 방송반 활동을 통해 가지고, 어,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부분이라기보다는 어, 시사 이슈를 알아보면서 내가 어떤 주제에 왜 꽂히게 되었는지, 혹은 그 주제를 학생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방송 쪽으로 어떤 기획을 했었는지 이런 부분 같은 것들을 잘 설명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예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앞에 학생들과는 조금 다르게 인성적인 부분 같은 것들이 강조가 되어 있지는 않아요. 사회복지학과를 지원 희망하는 학생이 토론반의 동아리를 했는데 어, 이 학생의 기록 같은 경우에는 뭐 동아리원들과 협력하며 우리 사회에는 어떤 점이 문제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했다. 학생과 어른들 사이의 시각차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했다.
어, 평소 사회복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우리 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계층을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한 고민 혹은 뭐 생각 같은 것들을 한 경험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하지만 이 경우에도 사실은 어, 그 경험을 했다, 무엇을 했다에 집중되어 있지 그것들을 왜 했는지 아니면 그것들을 어떻게 했는지 혹은 그것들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배우고 성장했는지 느꼈는지 이런 부분이 잘 드러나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학생부라는 것들이 음, 글자 수 제한 같은 것들이 있죠. 선생님들이 다 써주고 싶으시지만 그런 것들을 좀 컴팩트하게 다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냥 무엇을 했다라는 식으로 적혀있는 학생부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음, 그런 경우에는 내가 왜, 어떻게, 그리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 같은 부분을 좀 집중해가지고 자기소개서의 내용으로 풀어나간다라고 한다 그러면, 아, 대학에서 학생을 평가할 때, 아, 이 학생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어, 이런 것들을 배우고 느꼈구나라는 부분을 잘 알게 됨으로써 학생에 대한 좀 긍정적인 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학생부 내의 기록을 통해서 잘 드러나지 않는 나의 역량을 자기소개서에 강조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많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전공적합성 혹은 계열적합성에 관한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잘 드러낼 수 있는지를 어, 고민해 보시면 좋겠고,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학생부를 굉장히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고 읽어보셔야 되는 거겠죠. 어, 음, 저희 진학닷컴 채널 내에 보면은 뭐 자기소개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예시, 그리고 또 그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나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다룬 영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 영상들도 확인해 보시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셨으면 좋겠고, 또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 너무 뭐 앞으로 방학 내내 이것만 가지고 고민을 하기보다는 컴팩트한 시간, 일주일에 뭐 두 시간이면 두 시간, 세 시간이면 세 시간, 뭐 아니면 일주일에 하루면 하루, 이런 식으로 딱 분배해 놓은 시간만큼만 자기소개서에 집중하시고 나머지 시간은 학업에 조금 집중하시는 그런 어떤 시간 계획 같은 것들도 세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은 자기소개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혹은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작성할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다음 다른 주제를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